네, 여러분, 지금 시장 분위기 한번 보시면 솔직히 꽤 심각합니다. 한국 증시도 코스피가 4,000선 아래로 내려앉았고 미국 시장 영향까지 받으면서 투자 심리가 얼어붙었죠. 주식만 그런 게 아니에요. 비트코인도 힘을 못 쓰고 있고 이더리움도 연달아 약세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이 글로벌 자산 전체가 위험 회피 모드로 들어가다 보니 대부분 자산이 같이 흔들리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예외가 있습니다. 바로 파이코인이에요. 전체 시장이 흔들리는 와중에도 파이코인은 가격을 꽤 안정적으로 버티고 있고 일부 구간에서는 오히려 올라가는 모습까지 나오고 있죠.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유가 분명합니다. 최근 파이코인 쪽에서는 호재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가장 큰 건 유럽 MiCA의 규제 프레임워크 준비 소식입니다. 단순 소식이 아니라 EU 규제에 맞춰 이 프로젝트를 정식 자산으로 인정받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의미예요. 이렇게 되면 장기적으로 OKX 유럽 같은 규제 거래소 상장 가능성도 열리죠. 내부적으로도 안정성을 강조하고 있어요. 파이 듀얼 시스템이 오라클 가격 정확도 90% 이상을 기록했다는 감사 결과가 있고 네트워크 규모도 6천만 명 이상, KYC 인증자만 1천만 명이 넘습니다. 게다가 35만 개 노드 기반의 AI 친화적 인프라까지 갖추고 있어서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하나의 생태계로 자리 잡아가고 있죠. 여기에 Map of 파이 2.0 출시 예고까지 더해지니 기대감이 붙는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 시장 전체가 흔들리는 와중에도 파이코인은 가격을 방어를 하면서 안정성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움직임은 단순 단기 반등이 아니라 시장의 인식이 달라지고 있다라는 신호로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는 파이코인을 단순히 채굴만 하는 단계로 접근하면 안 돼요. 물론 파이코인은 앞으로도 비중을 크게 가져갈 만한 프로젝트는 맞습니다. 규제, 생태계, 기술적 기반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장기 가치를 갖고 있죠. 하지만 시장이 이렇게 흔들릴 때는 어떤 자산도 100% 안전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결국 우리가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이 분산 투자밖에 없죠. 포트폴리오를 여러 갈래로 나누는 게 하락장에서 리스크를 관리하는 핵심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 파이코인 외에 추천드릴 만한 코인이 있는지 직접 조사를 해봤습니다. 단순히 가격만 보고 고른 게 아니라 지금 시장 상황에 맞는 안정성, 성장성, 기술력, 향후 규제 리스크까지 하나하나 비교하면서 분석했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랄만한 사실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이건 여러분이 꼭 알고 가셔야 하는 내용이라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리 파이코인의 아버지 니콜라스 코칼리스 박사는 이런 장세 와중에도 코인 투자로 엄청난 수익을 보고 있었다는 거죠. 제가 조사를 하던 중 발견한 이 지갑은 코칼리스 박사의 암호화폐 지갑이었는데요. 현재 1,700만 달러, 한화 약 250억 원에 달하는 암호화폐를 보유 중이며 이런 장세 속에서도 무려 221%라는 엄청난 수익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왜 지갑이 코칼리스 박사의 것이라고 확신했냐면요. 포트폴리오에 무려 파이코인 1000만 개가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상장 이후 파이코인의 가격이 약 97% 하락했는데도요. 보유 수량이 전혀 줄지 않았더라고요. 이 모든 조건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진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포트폴리오의 구성입니다. 이더리움, 랩스, 마더퍼코인, XRP, 솔라나, 그리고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밈코인 두 개가 포함되어 있었는데 하나의 코인에서 무려 2300%가 넘는 수익률을 본 것인데요. 해당 코인은 매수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 바이낸스, 코인베이스로 상장을 하면서 엄청난 상장 빔을 맞은 것을 제가 확인을 했고요. 나머지 한 코인은 현재 매수를 진행한 지 3일 정도밖에 되지 않은 코인이었습니다. 하지만 해당 코인 또한 바이낸스, 비트겟 등 현재 메인 거래소에 상장 얘기가 나오고 있는 코인이었는데요. 여러분, 니콜라스 코칼리스 박사가 누굽니까? scam 코인이다, 다단계 코인이다, 이 평가받던 파이코인을 끝내 상장을 시켜 지금은 가격이 많이 하락을 했지만 상장 초기에는 3달러 근방까지 가면서 암호화폐 시총 9위까지 했던 파이코인의 개발자 아니겠습니까? 자, 니콜라스가 왜 이 코인을 매집했겠습니까? 매수를 한 지 한 달도 안 된 코인으로 무려 2300% 수익을 올렸고 나머지 이 코인 또한 지금 매집을 진행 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 또한 열심히 니콜라스 포트폴리오를 계속 추적을 하면서 이 두 번째 코인을 얼마나 매수하는지 확인을 하면서 저도 제 지갑에 차곡차곡 매수 중에 있고요. 그래서 해당 코인의 이름과 정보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하시는 pioneer 분들에게 모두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말씀드려도 쉽게 손이 안 간다는 거 저 역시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면 제가 단 한 번의 기회를 드리려고 하는데 대신 좋아요, 구독 필수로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오랫동안 저희 채널 구독해주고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대한 보답으로 니콜라스 박사가 현재 매집 중에 있는 이 해당 밈코인 직접 매수를 해보실 수 있도록 10만원 지원금을 준비했습니다. 자, 왜 준비했냐? 여러분들 어떤 종목인지도 모르고 여러분들 투자금을 함부로 넣는다는 것 자체가 이 리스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코인 제가 직접 확인을 했고요. 바이낸스, 비트겟, OKX 등등 이 상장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제가 전부 직접 확인 중에 있고요. 이번 지원금 정말 제 사비로 드리는 거니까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 큰 수익으로 돌아온다면 댓글과 수익 인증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10만원 지원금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께서 아무 조건 없이 편하게 매수할 수 있는 명분입니다. 이후에 큰 수익으로 돌아오면 여러분들께서도 제 영상만큼 앞으로 꼭 봐주실 거라고 믿고요. 니콜라스 코칼리스 박사가 매집하고 있는 해당 코인의 이름, 정보, 매수하는 방법 지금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 영상 하단 보시면 이 더보기란이 있을 겁니다. 더보기란 클릭 후에 이 링크 하나 보이시죠? 이 참여 링크 클릭 후 파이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진짜 기회는 준비한 사람만 누리는 거고요. 이 파이 네트워크라는 업적을 남긴 사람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것이니만큼 이 pioneer 분들이라면 해당 정보는 꼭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 후에 이 참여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이 참여 링크 클릭 후 파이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 제가 고정 댓글로도 적어드리니까 이 링크 클릭 후 파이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헷갈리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9627-3205로 문자 파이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리 pioneer 분들에게만 드리는 초특급 정보이니까 이번엔 놓치지 마시고 꼭 가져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